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캠플TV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바로 벌떼 시뮬레이터. 제가 이 게임을 정말 오랜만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린 지 한 몇 주일 됐겠죠? 한 몇 주일 됐죠? 제가 보니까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바로 여기 산정상에 있는 가보시면은 제작자 크리스마스 퀘스트를 깨면은 할 수 있는 그게 있어요. 크리스마스 이벤트인 것 같은데 이거 있잖아, 이거. 자, 그 뭐지, 제작자 크리스마스 퀘스트를 깨가지고 이걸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걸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20레벨 벌 하나, 그리고 1레벨 벌 하나, 그리고 뭐 무슨 벌 하나, 이런 식으로 뭘 되게 많이 주는데, 일단은 이걸 받아보면은 20레벨짜리 bumblebee를 얻었다고 하고, 뭐 baby bee 그리고 lion bee 8레벨짜리 뭐 이런 식으로 얻었다고 뜨죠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주고, 이제 이걸 하면은 뭐가 되느냐면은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그 뭐지, 이걸 하면은 그 뭐지, 그 별이 막 어디서 막 나타나거든요. 별이 어디에 막 나타나거든요. 그래, 여기 있다. 해바라기죠. 뭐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이게 있잖아요. 이 버프 뭐지 이거, 아, 글자가 안 보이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뭐뭐 스타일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, 일단은 제가 여기에서 이러면 가방 칸도 늘어나고 그리고 좋죠. 일단 여기다가 제가 뭘 할 거냐면은 풀, 기름, 효소, 그리고 이거까지 3개 다 써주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어딨어, 이거 하나 써주고, 글리터 하나, 둘, 하나밖에 못 쓰네. 어쨌든 이렇게 써가지고 오늘 제가 돈을 최대한 한번 많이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재미를 위해서 혹은 시간을 위해서 지금부터 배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!
네, 여러분들 드디어 모든 버프가 다 끝났습니다. PBO 퀘스트 때 받은 버프 빼고 모든 퀘스트가 다 끝났는데, 제가 처음에 1100만원인가 그 정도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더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. 제가 15분 동안 얼마 벌었는지 볼까요? 15분 동안 1억, 아니 그래 1억 3천만 원 정도 모았네요. 1억 3천만. 그래도 제 생각보단 많이 벌었어요. 제 생각으로 한 8천만 원 정도 더 벌었을, 8천만 원 정도 벌었을 줄 알았는데, 오늘도 재밌는 게임이었네요. 저 나름대로 뿌듯했어요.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를 같이 써가면서 할 걸 그랬나봐요. 이게 돈이 그래도 좀 더 벌 수 있었을 텐데, 그래도 재밌는 게임이었어요, 여러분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빠이빠이. 다음에 또 봐요.